가수의 추억하며 다시금 한번 되새기고 싶은 마음에 올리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어, 물론 제가 지금 상의도 없이 이런 말씀을 갑자기 드리게 됐는데 아마 옆에 있는 우리 회사 우리 황 이사는 지금 돌아버리려고 할 것입니다. 하지만 어떻게 하겠습니까? 폭탄 발언 한 이상 그렇다고 이 노친네를 두들겨 팰 수도 없고 어, 어차피 가수 지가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어, 하지만 이분의 룰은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삼십 초가 너무 짧아요. 제가 생각해도. 어, 듣다가 뭔가 흥분하려 하면 그냥 또 없어져 버리니까. 네, 그래서 어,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즘 그 소위 말하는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 글을 올려야 되는데 월기를 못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월기를 좀 오래 안 썼더니 어, 사정없이 이상한 짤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더 계속 할 때까지, 너 월기 쓸 때까지 혐자를 올리겠다고 하셨는데 에, 올리세요. 어쩔 수 없죠. 그렇지만 어, 언젠가는 제가 또 정리를 해서 또 쓸 것이고 어, 한 가지 말씀을 지금 아직 그 회사에서 공지사항으로 공지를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어, 확정이 됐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이 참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그 일본 도쿄에서 현지에서의 공연이 성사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생각보다는 좀 일찍 예, 하게 됐는데요. 어, 저희 김경호 저희 밴드들과 함께 같이 가서 어, 도쿄 현지에서 저희들의 첫 단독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. 내년 이천십사 년 일월 십구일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예전에 전에도 아주 오래, 어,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어, 과거 칠 년 전에 제가 단독 공연은 아니었지만 밴드들을 데리고 거기 현지 그룹들과 같이 이제 공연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만, 어, 그때 저희 밴드들이 긴장을 좀 한 탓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실수가 많아가지고 상당히 제가 한에 맺혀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뒤부터는 두 번 다시 불러주지를 않고 믿어주지를 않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은 저희 김경호 밴드가 삼 년 전에 다시 결성이 되고 팔 기 멤버들이 결성이 되었는데 어, 이 친구들한테 다섯 시간 오십구 분 동안 잔소리를 했던 이유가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. 어, 나의 그 어떤 그 고집일 수도 있지만은 어, 힘들긴 했지만은 요즘은 제가 이제는 아이들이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어, 연주를 이제 잘 해주다 보니까 이제는 잔소리를 해봤자 한 1시간? 네, 이 정도 믿거나 말거나인데 아, 어쨌든지 간에 기회가 온 이상 어, 저희가 내년 일월 달에 현지에 가서 어, 일본 사람들 앞에서 저희들의 한국 락 음악을 대표할 수 있는 대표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멋지게 공연을 잘 마무리하고 여러분께 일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